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정보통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재경 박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삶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의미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참 어려운 주제죠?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고 또 고민도 많이 해보셨음직한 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삶의 의미를 삶의 과학 아유르베다에서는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 이 아유르베다의 삶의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아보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과정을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의 삶의 과정을 보면은 창조와 파괴, 그리고 생명과 죽음, 그리고 무지와 깨달음, 어떻게 보면 이 두 가지들의 이원성 속에서 끊임없는 반복되고 있는 흐름의 연속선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반복되는 상반된 흐름의 연속선상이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은 나에게 선한 세력과 선하지 않은 세력으로 구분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떻게 보면 인류의 역사를 찾아보면은 인간은 누구나 이러한 이원성 속에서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 몸부림쳐왔던 과정이 삶의 과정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나에게 선한 세력은 혜택을 받도록 계속 끌어들이고, 선하지 않은 세력으로부터서는 그 선하지 않은 세력을 실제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피하기 위함이 아닐까요? 그래서 삶의 의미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상반된 흐름을 통해서 항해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아유르베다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항해하는 법, 이 항해하는 법을 어디에서 찾을까 하는 것이죠. 그 항해하는 법은 자연의 법칙으로부터서 지혜를 얻는 것. 이것이 아유르베다에서 생각하는 해법입니다. 자연에는 물질적인 것으로부터서 얻는 외적인 내용들이 있고요. 나의 정신적 내용으로부터서 얻어내는 내적인 움직임으로부터서 얻어내는 성장과 발전이 있습니다. 이 에너지의 두 가지 법칙이 있죠. 이 에너지의 두 가지 자연의 법칙을 우리 하루 일과를 놓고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어둠으로부터 시작해서 대낮까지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죠. 어둠과 대낮, 그리고 일출과 일몰, 세 가지의 어둠과 과도기 그리고 빛, 세 가지의 끊임없는 순환이 자연의 법칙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세 가지 순환의 법칙으로부터서 우리 아유르베다에서는 자연의 특질들을 뽑아내고 이 특질들을 우리가 살아가는 삶과 연관지었습니다. 어떻게 연관지었을까요? 보시면 어둠으로부터서는 어둠과 같이 무지와 물질적 타성이라고 하는 특질, 그리고 과도기, 일출과 일몰로부터서는 에너지와 변화의 불안정성, 그리고 대낮처럼 빛으로부터서는 순수와 조화의 지성이라고 하는 특질들을 뽑아냈습니다. 그리고 이 특질들을 인간들이 살아가는 삶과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본 것이죠. 그래서 크게 이 자연의 특질은 세 가지로 물질, 생명, 마음, 이러한 것들과 연관지어서 생각해 본 것이고요. 이러한 물질, 생명, 마음의 근간들을 삶을 살아가는 우리네 유형들과 연결지어서 삶의 유형들을 분류지어 봤습니다. 이 세 자연의 법칙에 따른 삶의 유형 분류를 보면은 이렇죠. 첫 번째, 어둠으로부터서 무지와 물질적 타성의 유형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아갈까요? 무지, 그리고 고립된 삶, 그리고 그릇된 상상과 오인 속에서, 그리고 정체, 그리고 본인의 어떤 그 사욕에 갇혀있는, 그리고 신체적인 것들이 마음보다, 정신적인 것보다 신체적인 것들이 우선인 삶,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가 무지와 물질적 타성의 유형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유형이 어떤 유형입니까? 바로 그랬죠. 에너지와 변화의 불안정성의 유형이라 그랬죠. 자연의 특질로부터서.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유형이 있을까요? 바로 변화와 에너지처럼 욕망과 교란, 그리고 동요, 그리고 마음의 감각적인 면들이 우선적으로 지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향락에 우선적으로 빠질 수 있고, 그리고 마음이 항시 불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에너지와 변화의 불안정성의 유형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삶의 유형들은 이런 유형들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세 번째, 자연법칙의 삶의 유형에서 세 번째는 순수와 조화의 지성으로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평화롭고 조화롭고, 그리고 해탈의 경지를 추구하면서 미덕과 균형적인 발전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을 이런 유형의 사람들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이렇게 아유르베다에서는 자연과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유형 분류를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을 세 가지로 분류를 했는데요. 첫 번째 보면은 무지와 물질적 타성의 유형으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보시면 심리적 장애를 가질 가능성이 많다. 그리고 자신의 어떤 무지와 또 고립, 또 어떤 정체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스스로가 자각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자기에 대해서 보호하려고 하는 마음이 좀 강한 유형들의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절대 잘 안 움직이죠. 자신이 어떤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방법을 강구한다든지 하는 거에 대해서 절대 하지 않고 부정적 영향과 책임 회피 그리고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더 악화될 가능성이 큰 유형의 사람들이 바로 무지와 물질적 타성의 유형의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삶을 살아간다 그러면 매우 그 삶이 쉽지만은 않겠죠. 자, 두 번째 유형의 사람은 에너지와 변화의 불안정 유형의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에너지가 많고 과도한 에너지 소비가 많죠. 그래서 나의 의견을 관철시키려고 하고 남을 지배하고자 하는 욕구가 큽니다. 그리고 남에게 책임을 돌리는 경향도 좀 있죠. 이런 사람들의 원동력은 자신의 목적을 성취하는 데 있고 자신이 강함에 따라서 에고에 지배당할 가능성이 많고요. 삶에 어떤 커다란 충격이 오면은 그 고통과 좌절에 빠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목표를 성취를 해도 여전히 행복하지 않은, 어떻게 보면은 성취지향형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유형의 사람들은 어떤 유형의 사람들일까요? 이 유형의 사람들은 순수와 조화의 지성 유형의 사람들입니다. 이 유형의 사람들은 조화롭고 적응력 있고 또 균형적, 그리고 자신을 잘 돌보고 타인에 대한 배려심도 있고 또 질병을 이해하려고 하고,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인생 자체를 즐기고 보람을 찾으려고 하는 경향들이 많죠. 그리고 자신에게 다가오는 고통과 어려움조차도 승화하려고 하는 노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세 유형을 보면은 이렇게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세 유형의 사람들과 정신 상태로 보면은, 자, 맨 우측에 여러분들 보시면 지성이라고 돼 있죠. 지성과 타성으로 가는 중간 유형까지 합치면은 이 상태에 어느 상태에 나는 있을까? 자, 무지와 물질적 타성은 타성에 가깝고, 그리고 에너지와 변화 불안정성은 정신적 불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 따라서 어떤 쪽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것이죠. 다 지성 유형에 있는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건강한 유형의 사람들이죠.
자, 우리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유형을 보면은 이 세 가지가 순간순간이 많이 변하죠. 어떤 때는 지성에 갔다가, 어떤 때는 타성에 갔다가, 어떤 때는 에너지와 변화의 불안정성에 가 있다가, 누구나 한 사람을 어느 한 상태로만 고정할 수 없는 것이 이 삶의 유형과 정신적 건강 상태입니다. 따라서 삶의 과학 아유르베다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이 순수와 조화의 지성으로 나아가는 시간을 많이 갖고 그 함량, 점유율을 높여가는 과정이다. 다른 얘기로 하면은 정신적 성장을 통해서 균형 상태를 오래 머물도록 하는 것이 살아가는 삶의 의미의 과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달리 해석하면은 그게 어떤 것일까요? 달리 해석하면은 지속적이고 건강한 정신적 성장을 추구하는 것이 삶의 의미다. 조금 더 다르게 얘기하면 어떨까요? 여기 보시면은 질서 너머의 저자죠. 조던 피터슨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삶의 의미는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이다. 저는 지속적이고 건강한 정신적 성장을 추구하는 것이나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이나 같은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또 우리의 선현들이나 또 많은 성자들이나 성인들께서도 이런 얘기를 했었죠. 정신적 성장과 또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에 대한 많은 얘기들을 했었죠. 우리가 살아야 하는 데는 어떤 의미일까? 그 출발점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맞을까? 정신적 성장의 출발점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직적인 삶의 유형, 아까 세 가지 유형이 여러분들 생각하셨다시피 수직적인 삶의 유형입니다. 자, 맨 아래 타성, 그리고 맨 위에 지성, 그리고 중간에 불안정성, 이렇게 세 가지의 삶의 유형 수직적인 성장 상태에서 과연 나의 삶은 어느 수준에서 많이 머물러 있을까? 중간 수준에서 많이 머물러 있을까? 아니면 아래쪽에 많이 머물러 있을까? 아니면은 순수와 조화의 지성에 많이 머물러 있을까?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 정신적 성장을 해나갈 수 있도록 출발점을 만들어 보는 게 그것이 삶의 의미의 첫 번째 디딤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아유르베다에서는 이러한 정신적 성장을 위한 방법으로 크게 두 가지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몸과 마음의 정화입니다. 자, 몸과 마음을 어떻게 정화할까요? 제가 다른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나의 감각에 대한 제어, 나의 감정에 대한 다스림, 마음에 대한 제어, 자기에 대한 수양, 이것이 몸과 마음을 정화하는 첫 번째 정신적 성장의 방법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진정한 참나의 수련인데요. 첫 번째 단계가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왔을 때 진정한 참나 수련은 더 높은 깊은 명상과 자기 수련을 통해서 도달할 수 있는 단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안하는 게, 자, 삶의 의미를 정신적 성장을 위한 추구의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대한 첫 출발점은 나의 감각적 감정을 제대로 마음을 제어할 수 있고 다스리는 자기 수양으로부터서 출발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삶의 의미는 나의 정신적 상태, 나의 삶의 유형이 세 단계에서 어느 수준에서 많이 머물러 있는지 이것을 알아차리고 그것을 통해서 앞으로 나의 정신적 상태가 건강한 상태로 나아갈지 아니면 심리적으로 더 불안정한 상태로 나아갈지에 대한 경향성을 가늠해서 정신적 성장을 위한 몸과 마음의 정화를 통해서 삶의 의미를 추구해가는 과정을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정신적 성장을 해나가는데 도움이 되는 이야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정신적 성장에 격려의 박수를 보내면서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